네, 백오십 년 전통의 사 대째 풍수를 이어가고 있는 천동입니다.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아파트 풍수론을 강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 나쁜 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보통 풍수를 바탕으로 해서 이런 공간에 대한 운을 말씀을 드리지만은 실상 이 공간을 통해서 잘 되고자 하는 게 뭐죠? 바로 우리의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잘 되고자 한다면은 이 공간에서 그리고 내 삶에서 벌어지는 이런 운의 속성을 잘 알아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나쁜 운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전에 한 농부가 열심히 밭일을 하고 있는데 그 밭에 한가운데 그루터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그 그루터기에 토끼가 막 열심히 달려와가지고는 머리를 시게 박고는 목이 확 부러져가지고 죽어버리는 거죠. 토끼가 갑자기 부딪혀서 죽으니까 갑자기 토끼고기가 생긴 겁니다. 요것 봐라 하면서 그때부터 농부는 그 농기구를 내려놓고 그루터기만 계속 바라보면서 토끼가 언제 또 와서 죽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로 수주대토라고 하는 그 고사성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농부 참 어리석지 않습니까? 근데 실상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고 주변을 보다 보면요, 이런 사람 정말로 많습니다. 마치 운이라는 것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감처럼 생각하면서 가만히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하지만 운이라는 것은 절대 그냥 다가오지 않는다라는 거, 노력을 통해야 되는 것이고, 요행이라고 하는 것도 평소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행운으로 꽉꽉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내용과 더불어서 바로 이야기 들어가 보자면은, 이 의뢰인분께서 질문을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현재 이제 자녀와 함께 살고 있는데 이혼을 해가지고 이제 각각 따로 살고 그렇게 있었습니다. 따로 살고 있는 상태에서 그 의뢰인분께서는 자녀분들 중에 한 명, 이혼한 배우자는 또 다른 자녀와 함께 이렇게 지내고 있었고, 뭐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로 이혼을 하기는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미 마음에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어떤 그 집안의 운적 작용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저에게 질문을 주셨던 것 같은데요. 그때도 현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혼한 배우자를 집안에 들여도 되냐라고 질문을 주시길래 마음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질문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요즘 점점 더 이혼하는 커플들이 늘어나고 있죠. 에이, 뭐 이혼한 배우자를 왜 집안에 들여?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집집마다 집안의 그 가족 풍경이라든지 그 가족 문화가 정말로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집에서 이 집을 보게 되면은 이 집 사람들은 진짜 사람이 맞나? 라고 싶을 정도로 집안의 문화가 다른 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게 절대 나쁜 게 아니고 이상한 것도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미 이혼한 배우자라고 했고 여러분들의 마음도 떠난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은 굳이 교류를 해야 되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어차피 집안에 들여봤자, 자, 현실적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차피 집안에 들어와서 뭔가를 해결해봤자 그게 대화가 좋게 되겠습니까? 싸움이 날 확률이 더 높겠죠.
이게 이렇게 현실적으로도 싸움이 되겠지만 운적인 측면에서는 안 맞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뭐 물론 부부의 연을 맺고 있는 상황에서 다툼이 있으면 또 그 다툼을 현명하게 해결을 하고 서로가 봉합을 하고 하면서 시간을 잘 쌓아가야 되는 거지만은 어쨌든 이미 헤어질 결심을 통해서 이혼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갈라섰습니다. 뭐 굳이 어떻게 잘해보고자 싶은 마음, 두 분이서 합의를 본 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현재 여러분들이 새롭게 꾸린 공간에 굳이 굳이 어떤 상황 때문에 집안에 들이지 마시라 뭐 얘기를 해야 된다면은 집 앞에 카페라든지 여기 여러 다른 곳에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점을 잘 생각을 하시고 현명하게 대처를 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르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 집안에 안 들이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바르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 설령 여러분들이 정말 절친한 친구라고 해도 그 친구가 진짜 뭔가 어둠의 일을 한다라든지 여러 가지 누가 봐도 그런 좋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조금은 조심하는 게 좋겠죠. 정말 죽마고우로서 우리 집안에 큰 도움을 주는 그런 귀인이다 라고 한다면은 또 다시 한 번 더 인지상정이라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그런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 게 우선이다라는 것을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가족이나 친척이라고 해도 집안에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 꼭 한 명씩은 있습니다. 꼭 이 사람만 오면은 가족들이 다투게 되고 꼭 이 사람만 오면은 좋았던 기분도 나빠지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 굳이 집안에 들여서 뭘 할 필요 없겠죠. 어차피 와도 투정하고 불만할 거고 어차피 집에 오지 말라고 해도 부정하고 투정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러나 저러나 투정할 거 그냥 집안에 들이지 않고 지내는 것이 훨씬 낫겠죠. 그리고 진짜 이렇게 막 부정적으로 뭔가 막 얘기를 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내뿜는 사람은 차라리 구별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교묘하게 이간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객관적인 조언을 해준다라는 그 빌미 아래에서 두 사람을 뭔가 계속 가족들과 멀어지게 만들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던지는 사람이 있는데, 아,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보기에는 객관적이고 보기에는 그 사람 멀쩡해 보이죠. 근데 어찌 보면은 이 사람이야말로 인면수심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번 겪어보셨으면 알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무섭고 이런 사람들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을 뭔가 어떻게 해버린다 이게 아니라 그냥 멀리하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이다 라는 걸 말이죠. 이 점도 한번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내 집처럼 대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분명히 네 내 집인데 너무 우리가 관계가 막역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 집처럼 막 드나들고 뭐 비밀번호 알고 막 들고 들어오고 이렇게 너무 막역하게 터놓고 지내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집이라고 하는 거, 그런 담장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집만의 그 우주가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한 공간에 아무렇지 않게 누군가 술쑥 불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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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는 거, 그거는 그렇게 좋은 의미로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옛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택일을 할 때 결혼 택일, 뭐 이사 택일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세세한 것까지도 날짜를 가려서 했었습니다. 뭐 병원을 가는 날, 옷을 사는 날, 침 맞으러 가고 뭔가 편지를 오고 가는 날, 그런 것들도 다 날을 가려가지고 선택을 했었는데, 뭐 이렇게 우리가 뭐 너무 날짜를 가려서 선택을 하라 그 뜻은 아닙니다. 그만큼 그렇게 옛날 분들이 가렸던 이유는 우리는 지금은 모르지만은 그렇게 지켜가야 했던 그런 운의 흐름이라든지 따라야 할 그 자연의 순리가 있기 때문인 겁니다. 자, 어쨌든 이와 유사하게 여러분들의 공간도 딱 일정한 격식이나 형식에 맞게끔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또 반갑게 잘 맞아들여야 되는 거지, 아무런 격이 없는 그런 집은 절대 좋은 집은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현명하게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뭐 집안에 대체 누구 드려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사람 아니더라도 집안에 드려야 될 분들 많지 않습니까? 소중한 사람들, 여러분들이 감사하게 생각한 그런 분들에게 집으로 초청해가지고 소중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것도 좋고, 근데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영역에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집안에 들이지 않더라도 밖에서 또 마음을 보답하는 방법들도 있는 거겠죠. 저도 집안에 이렇게 손님이 들어와가지고 대접을 하는 것을 참 좋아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 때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상황, 그 만나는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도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하나하나 지키고 조심해 나가면은 좋으면 좋았지 나쁠 거는 절대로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운을 쫓는 행동, 그 첫 번째는요, 바로 핸드폰 지갑입니다. 아, 이 핸드폰 지갑 사실 아버님 어머님들 정말로 많이 쓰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핸드폰 쓰시는 모습 보면은 다 이렇죠. <laughs> 이렇게 폴더로 된 걸로 해서 쓰곤 하시는데, 뭐 받기도 편하고 또 바로바로 카드 꺼내기도 편하고 여러 가지 뭐 지갑이든 메모장이든 영수증이든 다 이 핸드폰 지갑 속에 넣어두곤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그렇게 좋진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왜냐면은요, 편하긴 편하죠. 편하긴 편한데 제가 돈은 항상 귀하게 대하는 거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부득이 편리성을 위해서 핸드폰에 카드 한두 개 정도는 끼울 수가 있겠지만은 본질적인 그 지갑이다 라고 하는 거는 사실 따로 들고 다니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어떤 게 낫냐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삶에 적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어쨌든 핸드폰 따로, 카드 지갑 따로, 또 현금을 넣는 지갑 따로 이렇게 들고 다니곤 합니다. 그리고 가방이 작은 경우에는 카드 지갑, 핸드폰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귀한 지갑이 너무 많이 밖으로 노출되는 것 자체가 좋지 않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개념의 연장선상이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보통 남자분들이 특히 잘 그러십니다. 차키랑 지갑, 핸드폰을 이걸 항상 그냥 손에 들고 다니고, 뭐 밥 먹을 때 식탁 위에 올려놓고, 식당에 가서도 그렇고요, 화장실 가서도 그렇고요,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자, 역시나 지갑은 귀한 물건입니다. 어디 가방에 넣어 다니시거나 뭐 정 따로 가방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들고 다니는 거는 이해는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지갑을 밖으로 내놓고 드러내는 거, 그렇게 좋은 의미로서 보기는 어렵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내 운을 쫓는 몹쓸 행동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차 안에서의 분노입니다. 이거는 조금 실질적인 것 중에 하나죠. 우리가 차 안에서 분노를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여러분들의 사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차 안에서 분노하는 것만큼은 더더욱 조심하시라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저 역시나 운전량이 정말로 많은 편 중에 하나다 보니 또 부득이 사람인지라 기분이 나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나쁘게 운전을 해도 결국 기분이 상해봤자 나한테 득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나 혼자 기분 상했죠. 건너편에 누군가는 내가 기분이 나쁜지 아닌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니 의미 없는 행동 중에 하나가 바로 차 안에서의 분노이니깐요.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 더운 여름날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신경을 쓰시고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셔야 더 빠르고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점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몹쓸 행동 중 하나, 바로 이 작은 거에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가장 나쁜 단어 중에 하나죠. 에게 요거밖에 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어떤 뭐 월급을 받으시는 경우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어떤 외부 활동을 통해서 돈이 들어오게 될 때, 그때 뭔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보다 적게 들어왔을 때, 그때 정말 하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게라는 겁니다. 에게 요것밖에 안 들어왔어 라고 하면은 다음에 분명 그것도 안 들어오게 되는 게 이 운의 원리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일단은 나에게 이렇게 소중한 돈이 들어왔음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그게 여러 가지로 대화했던 거랑 다른다라든지 조금 불만이 가질 수 있는 내용이다 라고 한다면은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고, 그 사람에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지 돈에다가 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내 운을 쫓는 행동 중 하나가 또 싸게 싸게 하려는 겁니다. 싸게 싸게. 여러분들 싸게 싸게 정말 좋아하시죠? 저도 저렴한 거는 좋아합니다만은 싸다라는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효과적으로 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보통은 이 싸고 저렴한 게 곧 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달리 싼 게 비지떡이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뭐 가장 가까운 예로 저희를 통해 컨설팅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그 싸게 싸게를 생각하셔가지고 주변에 철학관, 무속인 혹은 다른 어떤 엉터리 풍수 유튜버나 전문가들을 찾아가지고 비용을 들여서 몇십만 원, 몇십만 원, 몇십만 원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돈을 들여가지고 여러 가지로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은 방향으로 삶이 흘러가게 됐을 때 결국 그 순간 조금 더 싸게를 생각해서 선택을 하는 것들이 궁극적으로는 내 삶에 더 큰 마이너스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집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정말 경제적인 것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순간 내가 돈이 드는 것만 생각을 해서 더 어떤 싸게 싸게 싼 자재들 이제 조금 더, 더 저렴하게 하다 보면은 집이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모든 이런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효율성을 추구해야 되는 것은 어떠한 순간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효과적으로 비용을 투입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만은 근데 싸게 하는 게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것은 아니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써야 될 때는 과감히 쓰시고 쓰지 않아야 될 때는 과감하게 절약을 하는 그런 현명함을 꼭 가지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운을 쫓는 나쁜 행동은 바로 남을 험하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그 사람이 보이지 않을 때 혹은 평상시에도 이런 대화 중에서 은연중에 어떤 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쉽게 아 그것들 혹은 아유 저서 저런 새끼들 하면서 막 이런 나쁜 말을 편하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저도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 말을 쉽게 입에 담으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 저러니까 저분들이 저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구나라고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만은 궁극적으로는 그게 나한테는 좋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일곱 번째는요. 돈 준다고 함부로 막 행동하는 겁니다. 저도 항상 이런 부분들이 가끔 보일 때도 있고요. 모든 사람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행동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 식당에 간다라든지 혹은 어디 물건을 사러 갔을 때 뭐 내 돈 내고 내가 팔아주니까 너네가 잘 되지라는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제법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죠. 모든 것은 당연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돈을 낸다고 해서 절대 맛있는 음식을 항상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차려주신 분들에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겁니다. 내가 돈을 내서 당연히 좋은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분들 역시나 좋은 음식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분들 특히 돈 내실 때 보면은 바로 딱 보입니다. 어떻게 내는지 아시죠? 카드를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laughs> 아, 저는 그런 행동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 참 권위적이구나, 혹은 돈을 사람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판단이 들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십니까? 돈 준다고 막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받는 재화, 서비스, 음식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더 좋은 행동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운을 쫓는 몹쓸 행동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저축하지 않는 겁니다. 저축하지 않는 거. 돈을 모으지 않으면은 돈이 모일 수가 없습니다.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당연한 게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돈 모으는 거 정말로 어렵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돈이라는 것은 곧 물의 속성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물을 먹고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우리의 집안의 금고에 돈이 들어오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어떤 돈이 들어오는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월급을 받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매일매일 조금씩 이렇게 저축을 하는 습관, 혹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저축을 하고 모으고 다시 그걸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 그거 정말로 중요한 거니까요. 운이라고 해서 어디 뭐 저 멀리 보이지 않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통장 잔고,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집 안에 보이는 돈들이 점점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쌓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봐야 될 그 첫 번째는요, 바로 몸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사가고 나서 이상할 정도로 몸이 말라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뢰인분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분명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다. 특히 멀쩡하던 체중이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몸에서도 어떤 건강상의 큰 문제가 있는 확률일 수가 있겠죠. 그건 집을 떠나서라도 여러분들 스스로 건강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상할 정도로 쪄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식습관의 문제일 수가 있으니 그거는 별도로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잠이 점점 이상하게 뭔가 부족하게 느낀다, 즉 잠을 자도 피곤하게 느낀다 라고 하면은 아, 그거는 여러분들 잠자리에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수맥이 있든 그 공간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든 풍수 인테리어에 문제가 있든 뭐라도 변화를 한 번은 줘봐야 된다라는 거죠. 사람이 잠자리가 잘 되지 않으면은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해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잠을 자고 일어나도 뭔가 넉넉한 기분이 들고 계속 꿈자리 뒤숭숭하다. 그거는 뭐 백 퍼센트일 겁니다. 지금 당장 공간의 변화를 꼭 줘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입꼬리가 내려가게 됩니다. 입꼬리가 내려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얼굴 자체도 바꿔지게 된다라는 거죠. 아니 뭐 공간 때문에 얼굴도 바꿔지냐 라고 하겠지만은 여러분들, 이 나쁜 기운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집이 담고 있는 겁니다. 우리 집은 하나의 큰 그릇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곳에 좋은 운을 담을 수도 있고 나쁜 운을 담을 수도 있는데 이 공간에 나쁜 운을 담고 있다. 그리고 그 집이라는 곳에 운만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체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 운하고 섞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집 자체가 나쁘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쁜 운에 노출이 되니 저절로 일단 부정적인 감정들부터 많이 올라오게 됩니다. 일상들이 부정적인 감정들로 채워지게 되고 부정적인 감정은 곧 부정적인 생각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 생각은 어떻게 되죠? 행동으로 발현이 됩니다. 행동이 발현되는 것이 쌓이면은 곧 이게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얼굴이 바뀌게 되고 운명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잘 관찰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입꼬리가 뭔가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입꼬리 왜 내려가죠? 부정적일 때, 울상일 때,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 중에서 이 우울한 감정이 참으로 좋지 않은 겁니다. 우울한 감정일 때 점점 입꼬리가 내려가고 여러분들의 삶도 어찌 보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자, 그리고요, 나쁜 공간에 있게 된다면 여러분들 눈동자가 흐려지게 됩니다. 눈동자가 흐리멍텅해지는 거죠. 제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 풍수 컨설팅을 가게 되면은 딱 문을 열고 현관에서의 그 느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주하게 되는 그 의뢰인의 얼굴을 딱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의뢰인의 그 눈빛만 봐도 이 사람의 지금 상황이 어떠한지가 짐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눈동자가 흐리멍텅하다라든지 흐리멍텅한 것을 나아가서 그 눈 속에서도 또 뭔가 악한 시선이 존재하게 된다라면은 정말로 부정적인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눈은 절대로 사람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눈이 뭔가 흐리멍텅해지게 되고 초점을 잃게 되고 뭔가 넋놓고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사는 대로 살아갈 게 아니라 스스로를 한번 냉정하게 짚어보고 집 밖에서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왜냐? 집이 만약에 부정적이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보는 거죠. 그랬을 때 집 밖에 있는 공간에서 한번 내가 그동안 어땠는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게 더 객관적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자, 다음으로 잘 될 집인지 안 될 집인지 판단할 수 있는 또 중요한 방법은요, 바로 이 집에 와서부터 내가 뭔가 말이 거칠어졌다 라고 한다면은 그것도 어떤 판단 요소의 하나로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말이 거칠어지면 어떻게 되죠? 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되는 거죠. 근데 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한 말은 결국 돌아서 또 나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집안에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소리 같은 걸 내지 말라라고 두 번째 책에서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 이유가 바로 그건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소리라고 해도 이 소리 자체의 그 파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또 튕겨져 나와서 나한테 영향이 되기도 하고요. 또한 그렇게 부정적인 말을 던졌을 때 그 말을 들은 나의 그 소중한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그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그게 또 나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 가지가 다 맞물려서 이어져서 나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집이 참 무섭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이러한 작은 부분들이라고 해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또 이러한 현상을 떠나서라도 내가 이 집에 와서 어땠는지를 한번 쭉 돌아보면서 부정적인 것도 생각을 하겠지만은 감사한 것들도 같이 떠올려 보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공간을 가든 항상 새로운 공간과 맞닥뜨리게 되고 새로운 공간에서 살게 되면은요, 기본적인 여러 가지 합의가 되는 과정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충돌의 과정이 너무 좀 비정상적이라든지 혹은 뜻하지 않았던 너의 삶의 방향이 계속해서 부정적으로 흘러간다라든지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삶을 스스로 잘 돌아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